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한당입니다. 11월 22일 일요일 고배당 W 찾아라 서울경마방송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11월 셋째 주 경마를 또 마감짓는 일요 경마방송 시간이고요. 그 중에서도 11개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경마방송 시간이 되겠습니다. 정말 세월 빠르죠. 이제 11월 달도 다음 주 한 주 남았어요. 그러다 보면 또 올해도 12월 한 달이 남고요. 참 경마랑 함께 하다 보면 날짜 가는지 시간 가는지 또 계절이 변하는지 모르고 정말 달려옵니다. 자, 저희가 2015년 1월 경마를 시작했던 불한당의 초심이 그죠, 헛되지 않도록 12월 마지막 그죠, 연말 경마까지 최선을 다해서 매주 매주 정말 사투를 벌여서 여러분들의 승리를 위해서 저 불한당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5주 남았잖아요. 올해 경마가. 그죠? 5주, 6주 정도 남았는데요. 뭐 끝까지 불한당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할게요. 자, 지난주에 이제 지난주가 둘째 주 경마였죠. 그죠? 사실 지난주에 중고배당을 불한당이 불같이 잡아드렸어요. 55.2배, 21.5배, 또 14배, 14.9배, 13.5배, 12.1배, 뭐 줄줄이 사탕으로 10.2배 잡아드렸습니다만 금요일날은 뭐 대승을 거뒀고요. 토요일날은 어느 정도 기본을 했는데 일요 경마에서 좀 지난주에 실패를 맛봤습니다. 그죠? 워낙 많이 터졌어요. 사실 일요 경마에서. 그러니까 불한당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예상가들도 상당히 고전을 했는데요. 이게 금토일 3일 이기기가 그렇게 참 요즘 경마가 녹록치는 않아요. 그죠? 어쨌든 요번 주도 마지막 일요 경마까지 불한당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뭐 지난주에 보셨다시피 55.2배, 21.5배, 뭐 줄줄이 사탕으로 중고배당을 때려드리는 불한당의 그 촉은 완전히 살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맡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정확한 적중입니다. 뭐 대도 않는 똥말 한 마리 추천했다 개 들어오면 3등하거나 뭐 그러면 뭐 맞춘 것처럼 뭐 100몇 배, 200몇 배 들어가면 뭐 맞히지 못했어요. 문자도 막 속여요. 어떤 사이트에는 2방, 어떤 사이트는 3방, 뭐 지멋대로 조작하는 그런 게 아니고 또 삼복 추천도 안 해놓고 뭐 삼복 광고하는 그것도 아니고 정확한 적중으로 지난주에 그죠? 3방으로 정리를 해드렸잖아요. 55.2배도. 그 적중으로 중고배당을 때려드렸기 때문에 이번 주도 여러분들 기대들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요일날 이제 서울 11개 경주 지금부터 또 정리에 들어갑니다. 일요일날은 서울 경마방송 누차 말씀드리지만 부산 경마방송 두 개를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또 합쳐놓으면 시간이 녹록치가 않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불한당이 매경주부는 세마필 간단하게 찝어드립니다.
간단은 하지만요, 그 세 개를 뽑아내기 위해서는 불한당이 엄청 노력하고 시간을 투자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거저 가져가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경마 방송 보시고 반드시 고배당 더블 찾아라 부산, 그죠? 6개 경주 꼭 시청하세요. 지난주 55.2배도 부산에서 나왔던 그겁니다. 요즘 부산이 워낙 불한당이 성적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산 경마 반드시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서울 11개 경주 한 15분에서 20분 안에 11개 경주 정리할 수 있도록 스피드하게 한당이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1경주로 출발합니다. 국산 육군의 1200m 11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당연하죠. 1경주부터 아주 아작을 내고 들어가는, 박살을 내고 들어가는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승부 서울 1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뭐 메인 출발, 뭐 출발 이런 의미 없는 광고성 승부가 아니고요. 불한당은 항상 1경주 아니면 2경주 둘 중에 하나를 승부로 가져갑니다. 가장 큰 이유는 둘 중에 하나 적중에 자신 있는 걸 때리는데요. 배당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왜 그러냐? 저희가 100만 원을 배팅 금액으로 준비를 했다 그러면 첫 승부에서 먹고 그게 200, 300 이렇게 좀 늘려놓고 중반부 후반부에 편하게 경마를 하자. 여기에 가장 큰 의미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날은 1경주를 불한당이 첫 승부로 선정을 했어요. 놓고 때릴 마필 신마 중에는 4번 조국의 등불을 불한당은 좀 세게 봅니다. 기본적인 뭐 능검 기록 빠른 순발력은 5번 건빛 강자인데요. 그죠? 조교가 좀 덜하고 또 마방 승부 의지도 좀 약하고 오히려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4번 조국의 등불이 주폭, 탄력 요런 게 싹수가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4번마 조국의 등불을 불한당은 세게 봅니다. 그래서 조국의 등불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바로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번째 예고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당연히 깔끔한 적중의 막권으로 기분 좋게 정말 일요경마 출발하실 수 있고요. 현장 ARS 청취하신 분들도 1경주만큼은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불한당과 함께 해주십시오. 적중해서 중반부 후반부에 있을 메인이 됐던 A급이 됐던 한방이 됐던 여기 쏟아부을 경주 자금을 1경주 때 불한당이 확실히 한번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1경주 4번마 조국의 등불, 특히 신마 보는 눈은 불한당이 탁월하잖아요. 조국의 등불을 놓고 바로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번째 예고 승부처입니다. <clears throat> 자, 11월 22일 일요일, 자꾸 토요일이 아니네. 일요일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1200m 14마리 게이트 꽉 채우고 있습니다. 이번 주 편성이 부산은 좀 쉬운데요. 서울은 토요일도 그렇고 일요일도 그렇고 곳곳에 지뢰밭이 숨어 있습니다. 배당을 과감히 좀 노려도 되는 그런 편성이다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자, 이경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뚜렷한 강자는 없어요. 일단 3번마 리틀 엔젤스가, 그죠?
계속해서 최근 들어서 두 번을, 그것도 뭐 대상경주 한번 출전했고 강한 놈들하고 그 전에 목차 머리차의 아쉬움을 남겼고 뭐 이런데 기승기수로 변경을 했네요. 이찬호 기수로 3번마 리틀엔젤스 편성을 잘 만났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불한당은 3번 리틀엔젤스가 대가리 같고요. 5번 나나도 꾸준히 걸음을 보여주는 마필이고, 그죠? 근데 한 마리 더 봐라 그러면 감량이 좀 많았죠. 11번마 헤네시 댄서 정도가 가능성이 있는 그런 그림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렇다 보면 뭐 간단히 좀 접근하고 싶은데요. 3번마 리틀 엔젤스, 5번마 나나, 11번마 헤네시 댄서 정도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외곽에 있는 14번마 쇼킹걸도 분명히 걸음은 있었습니다만, 그죠? 얘까지 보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3번, 5번, 11번, 3번, 5번, 11번 세 마필로 일요일 서울 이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5군 1200m, 역시 14마리 게이트 꽉 채우고 나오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적중의 보증수표, 승리의 보증수표, 불한당의 일요일 서울 준메인 승부 서울 3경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불한당의 준메인, 이제 말하면 뭐 잔소리같이 들리는데요. 적중의 보증수표예요. 말 그대로. 경마가 어렵던 쉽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6년 내내 한 주도 빠짐없이 때려드리고 있는 게 불한당의 준메인입니다. UCC에서 자신있게 놓고 때릴 마필을 대가리로 오픈을 하고 있는 경주도 준메인이고요. 요번 주 일요일 날 이 3경주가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입니다. 적중의 보증수표, 승리의 보증수표입니다. 불한당의 준메인과 함께 하시면 경마 어렵잖아요. 승부 경주 적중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놓고 때릴 마필 10번마 고저스트림이죠. 당연하죠. 데뷔전 때 막강걸음을 가시를 했던 마필, 그죠? 금캐라를 한 3마신, 용총을 한 6마신으로 따돌렸던 마필. 경주거리가 1200 늘어났지만 문세영 기수라 그러면 다시 한번 앞선 선행 강공이 유력하고, 후착에서는 각질이 겹치는 인기마를 잘라버리고, 그죠? 후착에서 오히려 복병마를 배당을 노리면서 붙어볼 수 있는 편성이다. 그래서 3경주를 준메인으로 선정을 했다. 10번 고저스 드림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준메인은 시작을 하는 거죠. 문자가 됐던 현장 ARS가 됐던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시고 적중은 한당에게 맡겨놓으세요. 불한당과 함께라면 55.2배, 21.5배 남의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 되도 않는 100배, 200배 뭐 아유, 말이 됩니까? 세 마리 중에 하나 걸리면은 그걸 갖다 맞춘 것처럼 광고를 하고 뭐 복조로 돌렸으면 맞췄다는 동 말 같은 소리를 해야죠. 그게 아니라 정확한 적중으로 55.2배를 때려줬던 그 승부경주 적중의 기쁨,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불한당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일요일 서울 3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고요. 바로 10번마 고저스드림 요놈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승부는 시작을 합니다. 꼭 기억하고 함께해 주십시오. 일요일 서울 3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였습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4경주입니다. 혼합 4군의 1000m 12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요게 불한당의 999 고배당 승부 경주입니다. 여러분. 55.2배, 21.5배를 때려댔던 불한당이 과감히 배당을 노리면서 붙는 경주가 이 4경주인데, 그죠? 여기서 노리는 이유가 있어요. 자, 3번마 위너레드 6주 만에 출전하는데, 5조 웃장구 조교산의 마방의 마필이네. 웃장구 조교산의 마방의 마필 가는 조교 패턴 불한당이 100% 읽어내는데 맞습니다. 가는 조교를 때려놨어요. 경주거리가 1000m 줄어들었잖아요. 그죠? 승부 타이밍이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인기 순위에 팔려도, 그죠? 적어도 두 번 3위권 바깥으로 팔린 마필이 3번 위너 레드이기 때문에 배당이 나와주는 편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999 고배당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고배당 승부로. 불한당과 함께 55.2배 적중의 기쁨 여러분들도 만끽하실 수 있어요. 바로 불한당의 고배당 승부 경주에 함께 하시면 됩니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고 적중도 해본 놈이 하고 배당도 때려본 놈이 때리는 겁니다. 여러분. 일요일 바로 서울 사경주가 배당을 노리고 붙는 불한당의 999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바로 3번마 위너레드를 불한당은 세게 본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 ARS가 됐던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시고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고배당 적중의 기쁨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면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일요일 서울 사경주 불한당의 999 고배당 승부경주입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제 5경주입니다. 혼합 4군의 1200m 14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요 5경주가 배당 적중하고 들어가는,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불한당의 A급입니다. A급 승부 경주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이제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이 있고 배당을 노리는 A급이 있는데, 일요일 날 이 5경주는 무조건 적중하고 무조건 먹고 들어가는 A급이고요. 후반부에 있는 10경주 A급 승부는 배당을 노리는 A급입니다. 그 A급이 두 가지예요. 거의 한방 단통성으로 때려 먹을 수 있는 경주가 이 5경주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5경주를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으로 불한당이 선정을 했습니다.
놓고 때릴 마필 4번 한빛나라입니다. 한빛나라. 자, 데뷔전 때 2착을 들여댔던 마필이죠. 4번마 한빛나라. 이번에 경주거리 1200 늘어났지만 또다시 불한당이 봤을 때 앞선을 장악할 수 있는 편성이고 조교 때 걸음은 더더욱 늘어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면 불한당은 4번 한빛나라가 여기선 대가리 축이고 후착도 딱 두 마리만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한방 승부로 안 가져갔어요. 까고 받쳐야 되기 때문에. 그죠? 거의 한방성의 게임이다. 거의 적중하고 들어가는, 무조건 때려먹고 들어가는 A급으로 그래서 이 5경주를 불한당이 선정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자, 불한당과 함께라면요, 경마 어렵지 않습니다. 승부경주 적중 남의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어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불한당과 함께 동참해 보십시오. 승리의 기쁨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일요일 서울 5경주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 바로 4번 한빛나라를 놓고 불한당의 승부는 시작을 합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 ARS가 됐던 둘 중에 하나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고 초이스하시고 적중은 불한당에게 맡겨놓으세요. 일요일 서울 5경주 불한당의 A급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5군 1400m 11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물 한 모금 마시고 갈게요. 2번마 대한천왕이 2연승을 거뒀습니다. 그죠? 계속해서 데뷔전서부터 2착을 들여낸 이후에 걸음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마필인데 부중이 55kg 올라갔어요. 하지만 뭐 55kg까지는 이 정도에서 1400이지만 극복 가능하다. 왜? 신예 마필 신마기 때문에 계속 걸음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 정도는 극복 가능하다 보여지겠고, 또 각질도 상당히 유리한 편성을 만난 게 맞습니다. 외곽에 있는 두 마리가 선행만데요. 8번마 에이지락, 9번 무패공주. 그죠? 외곽 게이트에 밀려있기 때문에 어떤 놈이 딱 선행이다. 장담은 사실 못하는 그런 그림이고, 3번마 라이스가이는 휴양마잖아요. 그래서 좀 덜 보고 싶고, 문세영 기수의 카리스마킨도 쉬워 보이진 않고, 그렇다 보면 둘 중에 하나가 선행을 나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림. 10번 1000개까지 되는 건데요. 그래도 선행마 두 마리, 8번 에이지락, 9번 무패공주를 좀 세게 보고 싶습니다. 둘 중에 순발력이 빠른 마필은 사실 8번 에이지락입니다, 여러분. 2번, 8번, 9번, 2번, 8번, 9번, 2번, 8번, 9번 세 마필로 일요일 서울 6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7경주입니다. 국산 4군 1800m 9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그렇습니다. 바로 장안의 아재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 일요일 서울 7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불한당의 한방승부는 차원이 틀립니다. 여타 다른 전문가들의 한방하고 질적으로 차원이 틀립니다. 그죠?
점배당을 부르는 게 아니라 점배당이 부러질 수 있는 편성 또는 강대가리가 서 있는데 후착이 난타권이라 배당이 나와줄 수 있는 편성, 이런 경주를 한 방으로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괴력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게 바로 불한당의 한방 승부, 단통 승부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환호성을 질러주시고 동참을 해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두 방도 우리에겐 사치입니다, 여러분. 오로지 한방 단통으로 승부합니다. 까고 받치고 필요 없어요. 그조차도 받치기 맞건 절대 필요 없습니다. 오로지 한방입니다. 대끼리 점배당 너나 사세요. 우리는 꺾고 부러뜨리고 승부하는 게 바로 불한당의 한방 승부 경주의 묘미입니다, 여러분. 한방 승부 경주의 전율, 짜릿함 만끽하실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일요일 서울 7경주를 불한당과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한방 승부 경주 적중의 주인공 여러분들도 되실 수 있어요. 불한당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두 방도 우리에겐 사치입니다. 오로지 한 방으로 승부합니다. 받치기 맞건 필요 없고 대끼리 점배당은 너나 사시고 우리는 꺾어 승부하는 게 불한당의 한방 승부고, 일요일은 바로 이 서울 7경주를 불한당이 한방 승부, 단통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일요일 서울 7경주 불한당의 한방 승부, 단통 승부 경주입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8경주입니다. 혼합 1군에 1400m 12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자, 능력 차이가 거의 없는 4마리 5마리가 복잡하게 치고받는 난타전의 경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8경주를 메인 승부 경주 황제죠 불한당이 메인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적중과 배당 두 마리 토끼를 다 노리겠다는 뜻이죠. 불한당의 메인은 한 번의 기회입니다. 2차 메인, 3차 메인 이런 게 없어요. 10개, 11개 펼쳐져도 뭐 2차, 3차, 13개 펼쳐지면 뭐 2차, 3차, 경주수가 많으니까 이런 양아치짓 불한당은 안 합니다, 여러분. 메인이 뭡니까? 그날의 경주 중에 가장 적중에 자신 있는 경주가 메인이 되어야 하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의 메인은 하나입니다. 하늘의 해도 하나, 하늘의 달도 하나이듯이 불한당의 메인 승부 오로지 하나입니다. 2차, 3차 여기 걸쳐놓고 저기 걸쳐놔서 그 중에 하나 먹으면 맞추면 메인 적중 이런 쓰레기가 아니라 오로지 하나의 메인만 불한당은 가져갑니다. 최소한 불한당의 마지막 양심입니다. 아, 메인 2개하고 3개 하면 일반 경주보다 많이 들어요. 그럼 장사는 돼요, 사실. 그렇죠? 하지만 회원 여러분들에겐 독입니다. 독이에요. 왜? 전문가들의 승부 경주가 늘어나면 독 아닙니까, 사실. 그죠?
적어도 양심 있는 전문가라면 그날의 경주 중에 가장 적중에 자신 있는 경주가 메인이 되어야 하고, 그래서 불한당의 메인은 하나의 메인이라는 소리입니다. 요번 주 일요일 서울 11개 경주 중에 이 8경주가 적중에 가장 자신 있고, 그래서 이 8경주가 바로 불한당의 하나의 메인이라는 소리죠. 이거로 얘기 끝난 거죠. 뭘 더 구질구질하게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일요일 서울 8경주가 바로 불한당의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여러분. 문자가 됐던 현장 ARS가 됐던 어떤 방법으로도 불한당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여기저기 기웃거리실 이유가 있어요? 없잖아요. 하나의 메인, 오직 하나의 메인이 불한당이 8경주를 선정했고 거기에 배당까지도 노린다는데 여기저기 기웃거리실 이유가 없죠. 적어도 일요일 서울 8경주만큼은 우리 한당이의 적중률이 가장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믿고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일요일 서울 8경주 바로 불한당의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함께 해주십시오. 적중으로 여러분 성원에 반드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8경주 불한당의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2군의 1800m 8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오, 불한당 갈리마 나오네요. 스페셜 스타. 그죠? 또 가야죠. 또 가야죠. 53.59. 그죠? 가야 됩니다. 해랑강자가 직전에 스페셜 스타한테 2마신 정도 착차가 났던 마필. 그죠? 얘도 봐야 될 것 같고. 골든 마운틴은 스페셜 스타를 이긴 마필인데, 그죠? 출전 주기가 조금 길어요. 하지만 뭐 9주 만에 출전이라고 그러면 얘까지 봐야 될 것 같고, 뭐 크린업 스타도 되고 동촌 아스트도 되는데 좀 압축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다 보면 4번마 스페셜 스타는 대가리 축으로 인정을 하겠고, 6번 골드 마운틴, 3번 해랑강자, 요 두 마리는 반드시 안고 가야 되는 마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4번, 6번, 3번, 4번, 6번, 3번 세 마필로 일요일 서울 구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10경주입니다. 국산 3군 1400m 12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배당을 노리는 A급이라는 소리입니다. 아까 전반에 있었던 5경주 A급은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이고, 후반부 이 10경주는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A급이고, 왜? 1번 라크윙부터 12번 포에버 데물까지 되는 놈도 없고 안 되는 놈도 없는, 무조건 터질 수밖에 없는 편성이기 때문에 10경주를 999 배당을 노리는 A급으로 선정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고요. 적중도 해본 놈이 하고 배당도 때려본 놈이 때리죠. 지난주 55.2배를 때려내렸던 불한당이 이번 주 배당을 노리는 A급으로 이 10경주를 선정을 했습니다. 놓고 때릴 마필 말 못하는 태종입니다. 51kg 부중 바로 10번 햇빛납니다. 햇빛.
마방 승부의지 이빠이 걸렸고 각질 유리하고, 그죠? 햇빛나. 경주거리 1300이고 1400이고 51km의 부중이면 해볼 만한 편성을 드디어 만났다. 햇빛나를 놓고 바로 불한당의 999 고배당을 노리는 A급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거품이 끼어있는 인기마 과감히 자르고 날려버리고 후착에서도 철저히 배당을 노리면서 붙는 불한당의 999 고배당 A급 승부 경주 서울 10경주가 되겠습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 ARS가 됐던 편하신 방법 선택하시고 적중 불한당과 함께 기쁨, 승리의 기쁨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10경주 배당을 노리는 A급 승부경주 바로 10번 햇빛나 요놈을 대가리로 놓고 불한당의 A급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1월 22일 일요일 서울 11경주입니다. 혼합 2군의 1400m 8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자, 맞습니다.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경주 바로 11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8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입니다. 그죠? 불한당의 뭐 마지막 경주는 여러분들 배팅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언제나 마무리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로 가져가고 있고요. 불한당이. 특히 그죠? 지고 있다가 마지막 적중하면 반본전은 해요. 불한당 100배, 200배 터지면 마지막 경주 맞힐 자신은 없지만 웬만한 배당을 어떻게든 적중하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다 거짓골 되신 분들도 마지막 불한당과 메인 못지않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세요. 왜? 남들보다 적중률이 높으니까, 잘 맞추니까, 진정한 끝판대왕이니까. 이유는 간단한 거죠. 자, 11경주 마무리 승부인데요. 놓고 때릴 마필 4번 심신지려, 6번 신규강자 두 놈 중에 하나인데 불한당은 심신지려를 세게 봅니다. 직전에는 아쉬움이 남겼어요. 심신지려가. 그죠? 이번에는 조교 강도를 더 상당히 올려놓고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편성의 53km 부중이면 가야 된다 봅니다. 불한당. 그래서 심신지려를 놓고 불한당의 마무리 승부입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당연히 깔끔한 적중의 막건으로 기분 좋게 일요경마 마감 질 수 있고요. 현장 ARS 청취하신 분들도 마지막 경주는 불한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적중해서 기분 좋게 일요경마 마감 짓고 기분 좋은 여러분들의 귀갓길 불한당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11경주 4번 심신지려 요놈을 대가리로 놓고 바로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아우, 정말 숨차네요. 서울 11개 경주 정리해드렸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불한당의 부산 촉이 너무 좋아요. 옆에 보시면 고배당 W 찾아라 일요일 부산경마방송 반드시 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번 주도 변함없이 금요일 토요일 일요 경마까지 불한당과 또 고배당 W 찾아라와 함께해 주신 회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가 월말 경마잖아요. 월말 또 여러분들 불한당에 대한 기대치 얼마나 높으실 거 불한당이 잘 알고 있습니다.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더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해서 월말 경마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배당 W 찾아라 서울경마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불한당 이만 물러가겠습니다.